안녕하세요, Rea_Lechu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Teclast tPad 구 점 칠의 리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그 리뷰를 진행함에 있어서 사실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과 이 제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듀얼 부팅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듀얼 부팅에 대한 부분을 단순히 글로만 남길 수도 있고 또 글로도 남겨놨는데, 음, 그런데 단순히 글로 적는 것도 좋지만 기왕이면은 영상 하나 또 들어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어, 물론 폭풍마경 쓰리 리뷰에서처럼 소리를 없애고 올릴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이를 리뷰를 적으면서 같이 설명도 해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실험적으로 이렇게 해보게 되었는데 분명히 다소 부족한 부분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할 텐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제 Teclast tPad 구 점 칠은 윈도우 텐으로 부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원래는 이 Teclast tPad 구 점 칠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게 되시면은 여기 한 이 부분쯤에 아니면은 바탕화면 아이콘에 안드로이드로 바로 부팅을 할 수 있는 아이콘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탭 기존에 사용하던 싱크패드 팔 제품의 테마를 동기화해둔 상태라서 이 아이콘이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태블릿 자체를 이번에 처음 쓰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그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되시겠지만, 저처럼 기존에 있던 제품들과 테마를 동기화시키고 그로 인해서 버튼이 보이지 않으신, 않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같-, 제가 하는 것처럼 사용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윈도우 상태에서 어떻게 안드로이드로 부팅을 하느냐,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서 전원은 종료해주세요. 전원 종료가 되면 그대로 전원 버튼을 누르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윈도우를 종료했을 때는 전원 버튼을 조금 평소보다 길게 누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시면은, 어, 사고 칠 뻔했네.
어, 가끔씩 이럴 때가 있어요. 어쨌든 부팅을 해줍시다. 부팅이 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조금 더 확대를 할게요. 어, 보시면 이제 왼쪽에 안드로이드 로고가 있고 오른쪽에 윈도우 로고가 있습니다. 당연히 윈도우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시면 윈도우로 부팅이 되시고, 안드로이드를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시면 안드로이드로 부팅이 되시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참 재미있는 게 이런 메시지가 떠요. 예, 아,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따가 또 나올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따가 한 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롬에 관련돼 가지고 시스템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이것을 봤을 때 Teclast 제품이 기존 제품이랑 다르게 뭔가 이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으로 듀얼 부팅을 하는 게 일단 맞기는 하죠. 왜냐하면 소프트웨어를 두 개의 소프트웨어를 돌리는 거지만 거니까. 하지만 일반적인 제품들이랑 달리 뭔가 조금 더 하드웨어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한 게 보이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시면 전원 버튼 작동도 되죠. 윈도우, 아, 아, <laughs> 안드로이드로 부팅이 됐습니다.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동작이 잘 되고요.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윈도우 버전, 아, 죄송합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은 오 점 영 롤리팝입니다. 참고로 지금은 어플리케이션 호환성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이 리뷰 간단 사용기가 나간 이후에 댓글로다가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테스트 해봤는지에 대해서 이 얘기가 나갈 겁니다. 그것들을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다음 리뷰에서 그 어플들에 대한 호환성 테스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위-, 안드로이드로 부팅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안드로이드에서 보시면은 어플, 기본적으로 설치된 어플리케이션 중에 이 Boot to Windows가 있어요. 이 버튼을 터치하시게 되면은 자, Your micro, micro 피씨 with boot to Windows. 윈도우로 당신의 피씨를 부팅할 거냐. 당연히 우리는 듀얼 부팅을, 아, 당연히 지금은 듀얼 부팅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윈도우로 부팅을 해야겠죠. Yes 하면 이런 식으로 안드로이드 상태에서는, 어, 이 어플을 삭제하지 않는 한 자유롭게 부팅이 되셔요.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롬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메시지가 나왔죠. 그거를 보셨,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소프트웨어적인 방법도 사용을 했겠지만 Teclast 자체적으로 뭔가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접근하고자 노력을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추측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윈도우 텐으로 부팅이 되었고요. 어... 참고로 여기 있는 모자이크는 야한 게 있어서 모자이크 된 게 아니라 제 실명이 나오기 때문에 모자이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듀얼 부팅이 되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긴 영상이 될 수가 없는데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느라 영상이 걸어, 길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영상이 또 그 음성이 없는 영상이 나갈 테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면 뭐 영상이 음성이 나오는 게 좋겠다, 없는 게 좋겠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듀얼 부팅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